어, 수학 일 사십이 페이지 육십칠 번입니다. 자, 곡선 어쩌고 저쩌고 위에 한 점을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있어. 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있는데 사실 다 그림에 나와 있죠, 이거는. 맞지? 여기에서 <clears throat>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씨디이의 넓이의 비, 삼각형 에이비씨, 에이비씨 요거죠. 이만큼이죠. 요렇게. 요거랑 씨디이 요만큼이죠. 다른 색깔로 할까? <clears throat> 자, 다른 색깔로 이렇게 해서 두 개를 구분할 수 있게 합시다. 이렇게. 근데 넓이 비가 지금 이 대 일이래. 이에이의 값을 구해주세요. <clears throat> 좌표, 좌표 다 잡읍시다. 좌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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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좌표. 매번 하던 거죠. 근데 저기에 위에 좌표가 나와 있었거든. 그래서 여기를 적어보면 A가 A, 로그 로그 삼분의 일의 A인 겁니다. <clears throat> 그렇다는 것은 여기에 y좌표가 무조건 로그 삼분의 일의 A라는 얘기죠. 맞아? 근데 b좌표도 혹시 나와 있어? b좌표도 나와 있냐? 나와 있어? A 플러스 삼이네, 그지? A 플러스 삼, 이렇게. 그럼 얘는 로그 A에 로그 A에 삼분의 일의 A. 맞지? 나와 있다기보다 계산한 거야, 그지? 왜냐면 여기 네모 집어넣어서 높이가 똑같다라고 하려면 얘가 A 플러스 삼이 돼야 되거든. 맞잖아. 그럼 여기 C의 좌표는 X좌표가 A 플러스 삼이라고 확신할 수 있죠. 그럼 얘는 로그 A에 왜 자꾸 A래 이거? 로그 삼분의 일에 A 플러스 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어? 맞아? 아, A 플러스 삼. A 플러스 삼.
네.
맞죠? 음. 그 다음에 그 지금 D의 좌표를 구해야 되죠. D의 좌표. D의 좌표는 얘랑 그 또 높이가 똑같을 거야. 그래서 <clears throat> 얘도 나와 있겠지 뭐. 얘도 얘도 나와 있나? 이게 D는 안 나와 있네, 그치? 여기부터 이제 우리가 구해야 돼. 자, 그래서 이거 구할 때 쌤이 어떻게 한다고 했지? X좌표는 몰라. 네모. Y좌표는 알아. 로그 삼분의 일에 A 플러스 삼.
근데 a 플러스 삼이 되고 싶어? 어디 넣어서? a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에 넣어서. 그럼 a 플러스 저 육이었겠네. 여기가 a 플러스 육이었겠네. 따라왔습니까? 마지막으로 이제 이만 구하면 되죠. 이. 이는 x좌표는 일단 확실히 a 플러스 육일 거고, 이렇게 되겠다. 따라왔죠? 지금 한 건 좌표밖에 없어. 전부 그냥 좌표만 찾은 거야. 자, 이렇게 하고 나서 넓이비가 이 대 일이라고 했다. 그걸 해보겠다. 일 번이 좌표 설정. 정말 중요한 거죠. 이거 없으면 안 풀립니다, 어차피. 자, 이 번. <clears throat> 큰 삼각형 대 작은 삼각형이 이 대 일이다. 이렇게 되겠죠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큰 삼각형의 넓이를 따로 구하고 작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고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되겠네. 그래서 작은 삼각형을 두 배 한 게 큰 삼각형이다. 작은 삼각형. 이렇게. 자, 큰 삼각형 구하러 갑니다. 큰 삼각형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삼이죠. a 플러스 삼에서 a 빼면 되니까. 되겠지? 예. 그래서 <coughs> 높이는 여기서 여기 빼야 되죠. 근데 여기서 여기를 빼야 되겠네. 그지? 그러면은 괄호 해놓고 로그 삼분의 일의 a 마이너스 로그 삼분의 일의 a 플러스 삼이라고 말할 수 있겠다. 되겠죠? 작은 삼각형 구하러 갑니다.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은 똑같이 삼이네, 그지? 로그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빼야 되죠? 그럼 삼분의 일에 a 플러스 삼 마이너스 로그 삼분의 일에 a 플러스 육 이렇게 하면 되겠죠. 된 거지? 근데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 큰 삼각형이 이거고 작은 삼각형이 요만큼이니까 거기다가 두 배를 곱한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? 맞지? 그런데 얘네들은 다 사라지는 거죠, 결론적으로. 이해되겠어? 남아있는 애들만 쓰면은 얘 로그 삼분의 일 에다가 이거는 저 빼기니까 분수가 되겠죠? 는 이 곱하기 로그 삼분의 일에 a 플러스 육분의 a 플러스 삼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. 이해됩니까? 여기까지? 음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이를 얘한테 줘버리면 되겠죠. 그럼 우린 이런 사실을 알 수 있는 겁니다. A 플러스 삼분의 a라는 것은 a 플러스 육분의 a 플러스 삼의 전체의 제곱과 같다. 따라왔어? <clears throat> 그러면 여기는 왼쪽으로 보내고 a 세제곱 플러스 저 육 에이 제곱은 이거 이거 곱해야 되니까 a 플러스 삼의 전체의 세제곱과 같더라. 하, 됩니까? 계산이 좀 귀찮겠네, 그지? 자, 얘 계산하면은 a 세제곱에 플러스 삼 곱하기 앞에 거 그 제곱 뒤에 거니까 저 뭐가 됩니까? 구 에이 제곱이 됩니까? 더하기 삼 곱하기 앞에 거 하나 뒤에 거 제곱이니까 삼, 구, 이십칠 a 마지막으로 이십칠. A 세제곱 a 세제곱은 깔끔하게 날라가고 구 에이 제곱 여기 있으니까 여기 오른쪽으로 보내면은 삼 에이 제곱이 되겠죠? 이십칠 에이가 되겠고 이십칠이 되겠고 영 a 제곱 플러스 구 에이 플러스 구는 영. A에다가 플러스 삼의 전체 제곱이 아닌데 이거 이렇게 나오네, 그지? 되겠지? 이 상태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어? 계산이 여기가 틀렸네. 어디가 틀렸지? 구 에이 제곱 삼 에이 제곱 이십칠 에이. 아, 이거 a 플러스 육의 제곱인데 잘못했네. 계산 잘못했다. 쏘리 쏘리. 계산 다시 할게. 어, 끊고 가자.